당시 중국인들은 대규모로 이주해오는 조선인들을 의심했다. 조선인들이 일본과 합세, 그들을 공격하려는 것으로 오해한 것이다. 중국인들의 방해로 집과 토지를 구입할 수 없자 1911년 이회영은 동북 삼성 총독 겸 봉천 순무사에게 청원서를 보낸다. 그래도 풀리지 않자 이회영은 북경으로 가서 최고 실권자인 위안스카이를 만나 담판한다. 위안스카이는 조선인의 토지 매입과 무관학교 설치에 대한 협력을 보증해 주었다. 마침내 1912년 6월 이회영은 퉁화현 합리하에 독립군 기지를 건설했다. 신흥 무관학교, 조국 해방전쟁이 시작된 것이다. 신흥무관학교는 10여 년에 걸쳐 약 3,500여 명의 독립군을 배출한다. 졸업생들은 좌우를 망라하고 항일투쟁의 핵심이 됐다. 대한제국 무관 출신의 신팔균, 중국 무관학교 출신 이범석, 일본 육사 출신의 지청천, 김경천 등 우수한 군인들이 교관으로 자원해왔다. 신흥무관학교는 4년제 본과와 무관 양성을 위한 3개월, 6개월의 속성과를 갖추었다. 독립군 양성을 위한 이회영의 교육사업은 체계적이고 장기적이었다. 이회영은 신흥무관학교 생도들을 충원하기 위해 10여 곳에 초등학교에 해당하는 민족학교를 설립했다. 또 신흥무관학교 졸업생들은 각 민족학교의 교사로 활동하는 등 유기적인 체제를 갖추었다. 1920년에 청산리 대첩에도 신흥무관학교 출신의 장교들이 대거 참전, 독립군을 지휘해 대승을 거둔 것이다. 이처럼 항일 무장투쟁의 중심에는 늘 신흥무관학교 졸업생이 있었다. 일본 기관 폭파 및 일본 요인 사살을 벌였던 의열단 단장과 조선의용군 대장을 지낸 김원봉도 신흥무관학교 출신이었다.
투쟁에 있어서는 조선 청년의 일본 제국주의에 대한 전투적 의지를 표현한 데 불과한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더 나아가서 10여만의 우리의 운동파와 있는.
신흥무관학교 졸업생 3,500여 명은 1920, 30년대 만주항일 독립군과 1940년대 광복군의 중심이었다. 신흥무관학교, 그것은 힘으로 빼앗긴 조국을 힘으로 되찾겠다는 이회영의 확고한 신념이었다.